하늘백성 빛의겨레 하늘빛 사람되기 환웅천황의 참전계경 사십사 일째입니다. 자, 오늘은 대천입니다. 대라고 하는 것은 일대자죠. 머리에 이다는 뜻이고요. 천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 천자입니다. 따라서 대천자, 대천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두제천야다, 천야다. 즉 머리에 하늘을 이고 있는 것이다. 머리에 하늘을 이고 있듯이 그만큼 늘 정성을 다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만약에 유물 제도를 했습니다. 어떠한 사물이, 어떠한 물건이 머리에 있다면은 호중가각이라고 했습니다. 자, 작은 그죠? 실오라기 하나, 터럭 하나, 털끝 하나라도 우리는 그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자, 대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아, 무거운 중물, 무거운 물건을 이고 있는 것 같, 같다. 즉 하늘 우리가 음, 이고 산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무거운 물건을 머리에 이고 있듯이 늘 그만큼 깨어있고 하늘을 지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천지신명에 대해서 늘 우리는 함께 소통하고 주파수를 어, 하늘과 하나로 맞추고, 맞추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감 어, 사두의 종심이었습니다. 감히 머리를 삐딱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구부릴 수 없다는 것이고 몸을 또한 구부릴 수 없다. 몸을 또한 눕힐 수 없다. 누울 수 없다는 것이죠. 왜? 무거운 물건이 지금 머리에 내가 이고 있다면, 내가 늘리고 있다면, 그죠? 삐딱하게 있다면은 떨어질 것이고 또 몸을 굽힌다면은 머리에 있는 무거운 물건이 바로 떨어져서 그것이 파손될 것이기 때문에 자, 그만큼 뭡니까? 몸가짐을 아주 어, 반듯하게 해야 되고 아주 정성을 다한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경제 여차했습니다. 대라고 하는 것, 머리에 하늘을 이고 있는 것, 이것을 이렇게 공경하게 하는 것이 이와 같다면은 그것은 바로 정성스러운 뜻이 있는 것이다. 자, 그 정도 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정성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능지 어, 감흥이라고 그랬습니다. 능히 감흥에 이를 수 있다. 감흥에 이를 수 있다는 건 뭡니까? 하늘을 느끼게 해서 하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 하는 것이죠. 반드시 하늘의 기도를 들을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반드시 성취할 수 있다. 소원을 성취할 수 있다. 그만큼의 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머리에 하늘을, 하나님을 늘 이고 살듯, 이고 살듯이, 하늘을 이고 살, 하늘을 이고 살듯이 하나님과 천지신명과 늘 깨어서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